Hi Rangers, 안녕하세요. 버거레인저입니다. 아, 오늘은요, 자, 여기 벽이 보이시나요? 제가 다시 경주에 왔습니다. 뭐 딱히 요번에는 햄버거를 먹으러 온 게 아니라 사실상은 일이 있어서 왔는데, 제가 온 김에 저번에 머거버거를 사실 제가 되게 아쉬워했잖아요. 그래서 요 근처에 머거버거 이외에 다른 햄버거집을 좀 더 찾아보고자 다시 한번 들리게 됐습니다. 그래서 오늘 새로운 버거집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. 버거디. 자, 요렇습니다. 버거디라는 곳인데요. 여기도 뭐 황리단길 그 근처에요. 네, 그래가지고 딱히 이제 첨성대에서 멀지 않는 곳에 있죠. 좀 어, 차로 움직이긴 움직여야 돼요. 여기가 어, 어디냐면요, 천마총. 여기가 천마총 대릉 원일원 뭐 이런 데 있는 데거든요. 그러니까 첨성대하고는 조금 거리는 있지만 그래도 멀지는 않은 곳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, 앞서서 제가 여기서 제일 유명한 곳이 어딘가를 좀 알아봤어요. 알아봤는데, 아, 여기 햄버거 연구소, 머거버거, 버거디 이렇게 세 곳이, 아, 그리고 또 하나가 있었는데 크, 기억이 안 난다. 네, 요렇게 있더라고요. 그 중에서 버거디가 사실상은 리뷰가 제일 많았었어요. 그래서 제가 한번 얼마나 괜찮은 곳인가 알아보기 위해서 찾아왔습니다, 여러분. 먼저 가격은요, 요 단품이 팔천 원입니다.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그 단품이 팔천 원이고요. 그 다음에 뭐 음료수가 이천 원 뭐 이렇게 되는데, 감자 후라이가 한 삼천 원 정도 하고 요렇습니다. 요렇게 생겼어요. 아까 제가 들어갔을 때에 주방에서 세 분이 일하고 계셨어요. 거기서부터 딱 어 뭐랄까 안정감이 느껴지더라고요. 저번에 머거버거 갔을 때에는 똑같은 시간대에 똑같이 찾아갔는데도 불구하고서는 한 분이서 계산, 그 다음에 요리 뭐 이런 것까지 다 하고 계셨었거든요. 근데 여기서는 이제 재료를 준비하신 분이 따로 계시고 요리를 하시는 분이 따로 계시고 계산을 하시는 분이 따로 계시더라고요. 너무 좋았습니다. 무게도 상당해요. 제가 봤을 때 무게만 따졌을 때에 거의 거의 아이엠오 버거, 어, 아이엠오 버거 그 정도 수준인 것 같아요. 굉장히 많이 넣어줬어요. 참고로 방금 전에 손 닦았습니다, 여러분. 두께가, 패티 두께가 괜찮아요. 아, 많이 쓰셨다. 음. 자, 위에 보시면요. 자, 여, 여기에 보시면은 요건 무슨 소스야?
음, sweet chili 소스네요, 요거는. 그 다음에 양상추 요거 이렇게, 어, 이렇게 들어있고요. 그 다음에 이 커다란, 하나는 좀 얇긴 한데 어쨌든 이 커다란 토마토를 두 장이나 넣어주셨고, 치즈 있고요. 그 다음에 패티가, 패티 한 일 센티미터 되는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자, 보시죠. 그릴드 어니언, 여기다가 케찹이네, 케찹. 그릴드 어니언은 바비큐 소스 넣으신 것 같기도 하고. 와우, 바비큐 소스, 음, 베이컨 들어가 있고요. 훌륭하다. 어, 상당히 마음에 드는데요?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. 좋다. 자, 요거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여기 잘 찾아온 것 같아요. 그냥 딱 비주얼만 봐도 잘 찾아온 것 같아요. 아이, 좋다, 여기. 잘 먹겠습니다. 패티가, 패티가 예술이네요. 패티가. 음, 아, 감동받았어요. 아, 온몸에 막 짜릿짜릿해지는데 이거. 아, 이거 진짜 괜찮다. 진짜. 와. 아, 이거 리뷰를 해야 되는데 감동을 받아가지고 리뷰를 못하겠어. 뭐야 이거. 여러분 이거 <laughs> 아니, 진짜 맛있다 진짜. 와. 패티의 두께가 상당하죠. 입에서 막 녹아요. 딱 들어가는 순간 쫙 하고 혀 안에 퍼지면서 그냥 <laughs> 목으로 싹 넘어가요. 야, 잘하신다. 아, 이거 되게 잘하신다 진짜. 웬만해서 햄버거 먹고선 이렇게 막 몸이 이렇게 딱 짜릿해질 정도는 그런 거 별로 가격대에 비해서 너무 괜찮다. 요런 건 있었어요. 뭐, 저기 저기 마시안버거 이런 거, 이거는 진짜 뭐 거의 끝판왕이죠. 가성비로 치면은. 뭐 또 맛도 맛있긴 했는데, 야, 이거 너무 잘 만드시는데? 그냥 패티에서 끝난 것 같아요. 패티에서부터 완전히 완전히 달라. 우와, 이거 뭐야? 이거 경주 자주 와야겠다. 집에서 네 시간 반 거리거든요. 아, 근데 이거 진짜 자주 와야겠다 이거. 제가 요것만 베이컨만 좀 따로 먹어볼게요.
베이컨을 바싹 굽지 않으셨어요. 하나도 안 짜다. 그리고 굉장히 잘 쓰셨다. 이게 하나하나 재료들이 엄청 신선하네. 음, 훌륭합니다. 완전 훌륭해. 완전 훌륭해. 이거, 이거는 거의 제가 먹어본 버거 중에서 거의 저 탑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. 이거는 앞서서 햄버거 연구소를 갈까 했는데 좀 이제 보니까 비주얼 자체가 들고 나올 수 없는 테이크아웃이 좀 안 될 것 같은 느낌이어서 전화를 드렸었어요. 근데 안 받으시더라고요. 어, 왠지 뭐 바쁘셔서 그랬나? 그래가지고 우선 버거디로 왔는데 운명이야 이건. 내가 봤을 때 이거는 그냥 운명입니다. 운명이야. 음, 하늘이 나를 오늘 버거디로 이끌었네요. 와, 약간 아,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너무 맛있어. 이건 뭐 말이 필요 없어요. 그러니까 재료를 아끼지 않고 그냥 막 넣으시는 것 같아요. 이 정도면은 팔천 원은 싼 거죠. 싸요. 많이 싸네. 끝이야, 끝. 이건 끝이에요. 여기에는 다른 버거들도 있었거든요. 근데 가장 플레인한 걸 시켰죠. 기본적인 거. 비프버거라고 해가지고 정말 잘한 것 같아요. 아, 너무 맛있다. 이거 뭐야 이거. 아, 아, 이러면 안 되잖아. 사장님, 서울에다가 하나 내주세요. 이건 서울에다 내야 돼. 여러분, 제가 앞서서 이제 프랜차이즈 먹으면서 이런 소스 같은 걸 좀 많이 뿌려줬으면 좋겠다 막 이렇게 했잖아요. 빡빡하니까. 아, 이런 거 그냥 양껏 넣으셨어요. 그냥 양껏. 그냥 다 살아있어. 그러니까 맛이 다 살아있어요. 심지어 이, 이 로메인 요 맛까지도 나는 것 같아. 아, 한 입밖에 안 남아가지고 울고 싶다. 놔뒀다가 저녁에 먹을까? 아, 이거 어쩜 좋아. 나 이거 경주 다시 와야겠는데. 음, 아침에 이제 운전을 하면서 사실 되게 위험한 순간이 한 두 번인가 있었어요. 아, 뭐랄까 되게 난폭하게 운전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 거예요. 그래서 야, 오늘 좀 조심해야겠다. 오늘 사고 한번 날 뻔했거든요. 하나는 정말 가까웠어. 아, 보면 파란불이고 직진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그냥 이렇게 바로 확 꺾어서 오시더라고요.
내가 달리고 이거 있는 그 사-, 이 교차로 딱 중간에 있었는데 굳이 그거를 그렇게까지 들어오셨어야 됐나 해가지고 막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오늘 하루는 큰일 났다, 오늘 좀 조심해야겠다 했는데, 아, 운명이 나에게 이런 반전을 줄 줄이야. 여러분, 강추! 이건 더 이상 말할 필요가 없어요. 자, 경주에 버거디라는 햄버거집이 있습니다. 여기는요, 경주에 오면 무조건 드셔야 돼요. 여러분, 그러면요, 저는 다음에 더 좋은 버거와 햄버거집을 여러분들께 찾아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고요. 그리고 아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부족한 영상이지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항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가 사실상은 정말로 이 창작자에게 엄청난 힘이 됩니다. 부탁드리겠습니다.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또 그리고 좋은 정보를 갖고 오겠습니다. 그러면은 다음에 다시 뵙겠습니다. 오늘 하루 건강하시고요. 아디오스!